이천이십 년에 기업회계와 세법의 개정 내용입니다. 자, 지금 일단 이 강의는 이천이십 년에 그렇죠? 어, 결산과 세무조정이에요. 일단 물론 이 과정 안에 뭐 여러 가지 원천세 신고하는 것도 있고 부가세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인 개념이 이거죠. 그죠? 결산을, 재무제표를 어떻게 마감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세무조정을 해서 어떻게 법인세 계산을 하나요? 연관되는 것들은 뭘 조심하죠? 지금 이런 거거든요. 기본 개념이, 그쵸? 회계세법은 이게, 이게 회계고 세법이에요. 곁다리가 아까 말한 부가세가 있고 원천세가 있을 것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단 올해 뭐가 개정이 됐나를 먼저 첫 번째 시간에는 알려드릴게요. 다만 중소기업과 관련된 것들만 주로 설명해 드릴게요. 너무 어려운 것들이 많이 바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결산과 세무조정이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갖고 계신 교재를 보면 맨 처음에 일 번이라고 나오죠. 일반 기업회계 기준이 개정이 된 게 뭡니까? 요겁니다. 몇 시간 있다 여러분에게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은 거의 다 백 퍼센트 일반 기업 회계 기준으로 회계 처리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잘 아시지만 우리나라에는 케이아이에프알에스라는 여러분 얘를 국제회계 기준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회계 기준은 여러분 국제회계 기준과 일반 기업회계 기준 여러분 두 개가 있어요. 국제회계 기준과 일반 기업회계 기준 여러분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있는데 이 국제회계 기준은 상장법인들 그리고 또는요 아주 큰 규모가 큰 비상장들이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소기업인 분들이 사실 이 국제회계 기준을 하진 않아요. 다만 없는 건 아니에요. 요 상장기업 안에서도 뜻밖의 중소기업이 꽤 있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업을 듣는 분들이 국제회계 기준이 하나도 없다라는 건 잘못된 말이에요. 있을 수 있는데 대다수는 일반기업회계 기준이에요. 일반기업회계 기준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단 국제회계 기준은 잠깐 설명을 보류하고요. 일반기업회계 기준, 일반적인 중소기업이고 비상장인 법인들입니다. 이런 법인들이 하는 회계 기준을 일반기업회계 기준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일반기업회계 기준이 이천이십 년에 세 개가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세 개가. 근데 제가 미리 설명할 건데 여러분 지금 잘 들으세요. 이 내용을 있잖아요. 지금 일단 미리 에, 구체적인 설명을 하지 않을 거예요. 이건 너무 어려운 것들이 바뀌었어요. 다만 지금 느낌으로 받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뀌었대요. 근데 어? 어라? 되게 어렵네? 이런 게 회계였나? 이런 정도 느낌까지 받으셔도 돼요. 일 번 볼게요. 장기 투자 지분 손상. 그냥 편한 마음으로 들으세요. 편한 마음으로 그렇죠. 시작해봐요. 여러분이 A라는 법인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봐요. B라는 법인의 지분을 육십 퍼센트를요. 그죠? 백억을 주고 취득을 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백억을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라고 회계 처리를 하고, 여러분은 얘를 지분법이라는 회계 처리를 하셔야 돼요. 지분법이라는, 지금 이 지분법이라는 회계가 굉장히 낯서실 수 있어요. 이건 이유는 또 몇 시간 후에 중소기업의 회계처리 특례에 따라 여러분이 중소기업이면 지분법을 뭐 안 해도 돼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실제로 여러분이 지분법을 달아보시는 분들이 뜻밖의 적어요. 괜찮아요. 어쨌든 그냥 듣기로 했죠. 지분법을 해야 되는데 이 회사에 또 이 회사가 뭐예요? 지금요. 오십억 원을 대여했어요. 그럼 이건 대여금이죠. 대여금과 A법인의 회계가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라는 유가증권과 대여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뜬 거예요. 자산이. 근데 지분법을 하다 보니까 이 B가 결손이 나면 지분법 손실로 요 유가증권들이 감액이 돼요. 차변에 지분법 손실 투자 주식을 죽여요. 그랬더니 이게 계속 결손이 나서 백억이 영 원이 됐어요. 다 떨어버렸어요. 얘가 손해가 나서. 그런데 그 이후에도 여기 이런 대여금이 있으면 요 손실만큼을 <coughs> 요런 대여금에서 <coughs> 차변의 지분법 손실, 그 다음에 대변에 이건 대손충당금인데 대손충당금, 이런 회계 처리를 하는 거에 일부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느낌 이해되셨어요? 이해 안 돼도 전혀 기죽으시면 안 돼요. 다만 지금 떠든 이런 것도 회계라고요.
일반기업회계 기준이고요. 이런 게 회계인데 여러분의 관심상 이거는 떨어졌어요. 관심도가, 그죠? 그래서 이제까지 그냥 안 하셨던 것뿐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안 하셔도 되고요. 마음이 먹으시는 분은 쌤, 저 이런 거 하고 싶은데요. 그럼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여러분은 지분법도 더 나아가서는 연결도 하실 수 있어요. 이양수 회계사랑 이양수 쌤과 만났다라는 건 여러분과 좀 특별한 만남이시길 바랄게요. 이제부터 회계세법에서 여러분 안 되는 건 없어요. 저랑 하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다만 어렵죠. 회계사, 세무사들도 어려워해요. 이런 것. 다만 이런 게 일부가 하나가 바뀌었다라는 것만 잡을 거예요. 나중에 혹시라도 이런 지분법 등을 공부하고 싶으면 아, 여기서 그때 쌤이 바뀐 거라고 얘기한 거네. 요렇게만 잡을게요. 됐죠? 넘버 투로 갈 거예요. 이 번. 판매장려금의 회계 처리가 명확화됐다라고 그랬죠. 자, 봐요. <clears throat> A가 B한테 매출을 해요. 백억이 매출이에요. 매출이죠. 근데 여기가 내 물건을 잘 사가니까 봐요. 고마워서 B법이나 고마워 앞으로도 더 잘 사줘라 그래서 여러분 이억 원을 장려금을 지급했어요. 우리 리베이트라고 그러잖아. 그죠? 고맙잖아. 내 물건 사가니까 아유 많이 사갔네. 아유 얼마 안 되지만 좀 어? 내년에도 잘 부탁해요. 뇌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판매장려금인데 여러분 대답. 회사는 돈이 나갔잖아요. 이억 원이 현금이 차변이 여러분 빨리요. 요놈이 매출을 마이너스 할까요? 아니면 판매장려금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요게 판매관리비라는 비용으로 잡을까요? 여러분 십 초 고민해 주세요. 고민하세요. 직접. 고민하세요. 아, 고민 끝. 답은 매출 마이너스예요. 여러분은 인간이라 이 장려금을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고 싶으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맞죠? 안 돼요. 회계가, 그렇죠? 이거는 근데 제목을 잠깐 보시면요. 판매장려금의 여러분 회계 처리가 명확화라고 돼 있죠. 명확화. 명확화는 뭐다? 개정된 건 아니에요. 옛날에도 이랬는데 자꾸 애매하다 그러니까 분명하게 기준에다가 명시해 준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건 옛날에도요. 매출 마이너스. 그러니까 앞으로 장려금은 아 이거를 비용 잡으면 회계 처리가 틀린 거래. 매출을 마이너스 한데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이건 부가세가 수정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coughs> 아이고야, 이건 마이너스 세금계산서가 끊어지지 않아요. 않아요. 그래서 보세요. 세금계산서는요, 백억에 대한 세금계산서가 끊어졌는데 장부상으로 매출액은 구십팔억이 달려요. 여러분 그냥 결론. <clears throat> 아이고, 이런 게 실무예요. 세금계산서는 백억이 끊어졌고요. 장부상의 매출액은 구십팔억이에요. 여러분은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이런 걸 맞춰보고 관리하는 거. 판매장려금은 매출을 마이너스하고요. 마이너스 세금계산서를 끊지 않습니다. 이게 이 번이고요. 삼 번 넘기시면요. 특정 차입금의 범위가 또 명확화라고 돼 있죠. 명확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는 개정된 건 아닌데, <clears throat> 그죠? 개정된 건 아닌데 분명해졌다라는 얘기예요. 또 잠깐만 보세요. 이것도 어려워서 빨리 가요. 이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이백억짜리 공장을 줘요. 공장을 짓니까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돈을 은행에서 차입을 했어요. 그러면 이자가 나갈 거잖아요. 이자가, 그죠? 그러면 요 공장을 짓기 위해 나간 이자는 지급이자라는 비용이 아니라 이 공장 원가에 합산하는 거예요. 이걸, 이걸 차입 원가라고 부르고요. 지금 공장 짓기 위해 은행에서 바로 빌렸죠. 이걸 특정 차입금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공장을 짓기 위해 은행에서 직접 빌린 특정 차입금의 이자는 공장의 원가로 가는데 여기에 뭔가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잘 안 해보셨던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구체적인 건 제가 자꾸 안 한다고 그랬으니까. 지금 이런 게 이천이십 년에 일반 기업회계 기준이 바뀐 거예요. 어려워요. 여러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세 개 바뀐 게 낯서셨죠. 그건 여러분이 이런 회계를 이렇게 깊이 있게 안 해서 그래요. 이제 저랑 앞으로 하면서 제가 이런 회계를 잘하는 방법, 어떤 수업을 들으라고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이런 걸 하셔야 될 일이고요. 일단 지금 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것도 개정이 되는 게 있구나. 네, 이천이십 년에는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혹시 이 중에 해당되는 분이 있으실 수 있죠. 한번 보시고요. 이 국제회계 기준 관련된 얘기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립니다. 다음에 이제